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일 등급길에 함께하는 주영쌤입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함께 볼 문제는요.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여러분 빈칸이 가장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조금 아래 선다에서 먼저 보고 어떤 내용이 펼쳐질지 조금 이렇게 힌트를 얻어서 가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선다부터 볼게요. Curiosity네요. 호기심은요. Nature's original school of education. 우리 이제 자연에서 최초로 얻은 어떤 교육이다, 학교이다라는 어, 문장으로 가고 있고요. 이 번은 solitude makes you stronger and more independent입니다. 자, 혼자 있는 것, 고독이라는 것은요, 너를 더 강하게 만들고 더 독립적인 사람으로 만들다라는 내용입니다. 삼 번은요, some species suffer disadvantages from living in groups. 자, 어떠한 종들은요, 어떠한 생물의 종들은 그룹으로 사는 거에 대해서 어떤 고통을 받는다라는 내용이고요. 사 번은 even bitter rivals seek companionship at times of danger. 어, 심지어 라이벌일 경우에라도 어떤 위험의 상황이 왔을 때는 서로의 동료애를 찾으려고 한다라는 내용이고요. 오 번은 bigger animals tend to feed alone or in small groups입니다. 더 큰 동물일수록 혼자서 먹는다거나 이제 작은 그룹에서 사는 것을 선호한다라는 내용인데요. 대략 동물에 대한 내용들이 나올 거고요. 이 다섯 개 중에 뭐가 답이 될지는 자, 빈칸 다음 문장부터 보면 우리가 답을 찾을 수 있겠습니다. 자, birds that in the breeding season fight one another to death over territory may end up in the same flock during migration입니다. 자, 새들에 대한 얘기로 시작을 하죠. 어떤 새들이냐면요. 거의 죽기까지 그들의 번식기에도 싸움을 하는 이런 새들일지라도 그들의 migration, 이제 이동을 하는, 이동하는 철에는 결국 같은 때에서 함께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So I know this tendency firsthand from my fish. Each time redo one of my large tropical aquariums인데요. 자, 요 글쓴이는요, 어, 자신의 물고기들을 기르면서 직접 이러한 경향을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어떻게요? 직접 자기가 열대어들의 어항을 갈아줄 때마다 이제 이런 상황을 봤는데요. 자, many fish such as cichlids are quite territorial, displaying with spread fins and chasing one another to keep their corner free of intruders 입니다. 자, 이 사람이 기르고 있는 이제 cichlid라는 물고기를 포함한 여러 가지 많은 물고기들이 꽤나 영토를 지키는 걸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침입자들로부터 자신의 구역을 자유롭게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하냐면요. 자, 지드러미를 항상 펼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intruder들을 항상 추적해서 쫓아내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제 자신의 구역을 지키고 있고요. 자, I clean my tanks out every couple of years, during which time I keep the fish in a barrel 인데요. 자, 요 글쓴이는요.
자신의 어항을 이제 이 년에 한 번 정도 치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항을 치울 때에는 물고기들을 비워놓기 위해서 어떤 통 안에 이제 물고기들을 옮겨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after a few days, they are released back into the tank, which by then looks quite different from before 인데요. 자, 그리고 이제 어항 청소가 끝나고 며칠 후에 원래 어항으로 다시 돌려놨을 때 그때는요, 이제 꽤나 이전과 다른 모습을 발견을 한다고 합니다. I'm always amused at how they suddenly seek out the company of their own kind 인데요. 자, 이 필자는 항상 놀랍습니다. 왜일까요? 갑자기 그들이 같은 종, 같은 종류 내에서 동료를 찾기 위한 모습을 볼 때마다 놀란다고 합니다. So like best buddies, the biggest fighters now swim side by side, exploring their new environment together 입니다. 자, 마치 가장 친했던 동료인 것처럼 그들은 이제 옆에서 가장 크게 싸우다가도 같이 헤엄을 치기도 하고요. 또 그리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하기 위해서 함께 탐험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이전에는 죽기까지 싸운다라는 말을 썼는데요. 이제는 함께 수영을 하고 함께 탐험을 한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until of course they start to feel confident again and claim a piece of real estate입니다. 자, 물론 이제 그들이 적응이 끝나고 나면은요, 그 상황에 대해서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결국에는 어떤 real estate, 그들의 공간에 있어서 공간을 요구한다라는 걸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분명히 처음에는 엄청나게 싸웠고요. 그리고 어항이 이제 바뀌어지면서 새로운 통에 들어갔다가 다시 원래 어항으로 돌아올 때, 또 새로운 상황에 어떤 위험에 처하게 되었을 때는 그들이 서로 이제 큰 동료처럼 이렇게 행동을 하지만 또 그 상황에 익숙해지면 이렇게 이렇게 아래에 있는 것처럼 다시 한번 자신감을 갖게 되고 이렇게 영역, 공간을 이제 또 요구하는 그러한 상황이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방금 우리가 어, 읽었던 지문을 토대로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또 읽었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보면, 자, 여러분, 호기심, 그리고 고독, 그리고 어떤 동물들이 그룹에서 사는 것들, 라이벌이 찾는 동료애 또는 큰 동물일수록 작은 그룹에서 살았다라는 것, 우리 아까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봤던 내용을 토대로 하면 어, 정답은 사 번인 거를 알 수가 있겠죠. 일 번에 나오는 호기심이라는 내용은 나오지 않았고요. 그리고 solitude, 고독이 여러분을 강하게 만든다라는 내용도 맞지 않는 내용이었고요. 삼 번에 자, 어떠한 종들은 함께 사는 것을 힘들어한다라는 내용 맞지 않습니다. suffer 같은 내용 아니었고요. 자, 아무리 심하게 싸우는 라이벌일지라도 위험의 상황에서는 서로 동료가 되기 위해 노력한다, 동료를 찾는다 라는 내용이 이제 정답이 될 거고요. 자, 큰 animal들이, 큰 동물들이 혼자 먹는다거나 이제 작은 그룹에 더 익숙하다라는 내용도 역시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문제같이 가장 앞부분에 빈칸이 있을 때는요, 여러분, 선지가 어떤 것이 있었는지 먼저 파악을 하고 넘어가면 우리가 문장을 읽으면서도 아, 답이 저쪽으로 조금 더 기울겠구나 하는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해석 꼼꼼하게 또 해석 선다도 이제 제대로 파악을 하고 들어가면 이 문제 정답으로 쉽게 갈 수 있습니다. 네, 이 질문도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